훈민트레이딩TV 차트 이야기 시즌1 3화 제목 추세선을 그리다. 시장 흐름을 읽는 눈. 추세의 본질을 깨닫다.
차트는 늘 오르고 내린다. 처음엔 그저 불규칙한 파동처럼 보였다. 하지만 그 안엔 질서가 있었다. 모든 혼돈 속엔 흐름이 있다. 시장은 결코 우연으로 움직이지 않는다. 처음 추세선을 배운 날, 단 한 줄의 선이 차트의 의미를 완전히 바꾸었다. 저점을 이으면 상승, 고점을 이으면 하락. 단순한 원리지만 이 선 하나로 시장의 방향을 읽을 수 있었다. 추세는 시장의 언어다. 오르는 이유, 내리는 이유, 모두 그 안에 담겨 있다. 사람들은 흔히 말한다. 이번엔 다르다. 하지만 시장은 언제나 비슷한 패턴으로 움직인다. 감정만이 다를 뿐이다. 상승 추세선이 깨졌다는 건 누군가의 기대가 무너졌다는 뜻이다. 하락 추세선을 돌파했다는 건 두려움을 이겨낸 용기가 생겼다는 의미다. 선은 단순하지만 그 속의 의미는 깊다. 한 줄의 선 뒤엔 수많은 감정과 판단이 녹아있다. 추세선을 그릴 때마다 나는 나의 마음도 본다. 나의 욕심, 나의 두려움. 결국 시장은 나 자신을 비춘다. 시장은 선을 그리며 나아간다. 그 선은 과거를 잇고 미래를 예고한다. 추세를 이해한 자는 시장의 맥을 안다. 단순한 선이지만 그 선이 바로 방향이다. 오늘도 나는 선을 긋는다. 그 선은 내 판단의 흔적, 그리고 내 성장의 기록이다.